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스포츠센터의 로타일러 로타고요.
네, 네, 스포츠센터 SM입니다.
제가 앞으로 로타라고 하겠습니다. 그냥 줄여서.
네네네네네.
이제 저번 방송에 이제 최경원,
최원호. 네.
최원호, 자꾸 이름이 헷갈리네요.
네네.
최원호 감독 경질건에 대해서 얘기해서 저번 방송에도 이제 감독을 굉장히 이제 좀 비평하는 방송을 저희가 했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제가 한번 검색을 한번 해봤어요.
네. 네네네. 뭐에 대해서 검색을 해보셨죠?
감독이 갖춰야 될 덕목은 무엇인가? 가장 중요한 덕목은 무엇인가?
예, 제가 한번 들어보고 정말 <laughs> 골수 야구 팬으로서 한번 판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미국 모 커뮤니티에 있는 걸 제가 좀 가져왔어요.
네네네.
투표를 한번 했더라고요.
네.
그래서 총 하나, 둘, 셋, 넷, 다, 여, 7개의 덕목이 있어요.
많이도 필요하네요.
네. 첫 번째가 이제 순위가 아니고 이제 순서대로 지금은 불펜 경영.
<laughs> 네네네. 그렇죠. 불펜. 그게 투수 교체죠. 쉽게 얘기하면.
네.
네.
그리고 라인업 빌딩.
네. 그러니까 그 타자 1번부터 9번 타자까지 누가 나올지.
네. 그렇죠. 라인업 세우기.
네네네.
그 다음이 팀 구축 및 팀 케미스트리 유지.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좀 어쨌든 하나의 사회인 거잖아요.
그렇죠.
그냥 분위기 좋게 만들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죠.
예.
팀 분위기 만들어주고 선수들끼리 화합하게 만들고, 그리고 전략, 그리고 기타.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전략. 네.
그 다음에 이게 TH라고 돼 있는데 TH가 뭔지 모르겠어요.
네. 트레이닝 아닐까 싶긴 한데.
뭐 그럴 수도 있죠. 근데 약자로 써 있어서 TH라는 게 있긴 한데, 그래서 어쨌든 요게 이제 감독들이 갖춰야 될 덕목이다.
네네, 훈련. 네네. 네네. 동의합니다.
이렇게 있어요.
네네네.
그래서 가장 먼저 이제 꼴찌가 뭐냐? 기타.
네. 아, 기타 당연히 꼴찌겠죠. 네.
기타 모르겠어요.
뭐, 아,
친분 이런 거? <laughs> 기타에 뭐가 들어갈까요?
기타
자기 노하우 전수 아니면 라떼 시절 얘기?
뭐 인터뷰 스킬 뭐 그런 거 들어가지 않을까요?
뭐 그럴 수 있죠.
네네.
아니면 여자친구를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가?
네.
이런 것들. 그 위에 이제 6위가 라인업 빌딩.
의외로 낫네요.
네.
음.
라인업 빌딩이 이제 투표. 이게 전문가들이 투표한 게 아니라 야구 팬들이 한 거니까 재미로 들어주십시오.
네. 네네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투수 타자가 누가 나가냐?
네.
이게 은근히 이제 사람들이 봤을 때는 크게 기대를 하지 않는 것 같아요. 미국 야구에서는.
맞아요. 그러니까 사실 이거는 계속 야구 격언으로 가는데 결국 야구는 그 투수 노름이다.
네.
그렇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타자보다는 투수 쪽에 좀 더 가중치를 둬서 아마 이런 결과가 나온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 다음이 이제 4위가 TH. 이 뭔지 모르겠어요. 밑에 찾아봐도 안 나오네. 다 약자로만 써놔갖고.
트레이닝 같긴 한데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뭐 훈련 뭐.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 사이트가 아니다 보니까.
근데 미국 커뮤니티 거를 갖고 온 거기 때문에.
네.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그렇게 해서 TH가 이제 4위에 했고, 그 다음이 이제 전략.
네.
전략이 이제 3위 정도 되네요.
쉽게 하면 작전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네네.
제가 약간 헷갈리는 게 작전이라 하면 뭐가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뭐 주자가 1루에 나갔을 때 뭐 2루 도루를 감행하면서 동시에 타격을 들어간다든지 치고 달리기 혹은 뭐 주자 1루일 때 번트를 댄다든지 그런 여러 가지의 작전이 될 수가 있죠.
네. 어, 음, 그,
보통 주자가 나간 상황에서의 그런 운영 과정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경기 중 운영.
그렇죠.
그렇게 보는 게 맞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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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는 전략이라기보다도 전략은 이미 짜놓고 나가는 거고 거기서 이제 순간순간에 어떻게 그걸 임기응변으로 대응을 하느냐.
그렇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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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이제 4위 정도 되고요. 그 다음이 불펜 경영입니다. 2위가.
뭐 2위가요?
네.
전 이게 1위라고 생각했는데.
2위가 불펜 경영입니다.
네, 네. 쉽게 투수 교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죠. 그 요새 최근에 한화한테 가장 불만이었던 점이 이거지 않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네.
불펜 경영. 내보내야 될 때 안 내보내고 내릴 때 안 내리고 이게 큰 영향을 주지 않았습니까?
빼야 될 때 안 빼고. 그렇죠.
최근에 한화한테.
굉장히 컸죠. 네.
그러니까요. 이게 2위로 뽑혔습니다.
어, 뭐냐.
그럼 이제 1위가 뭐냐? 그 이제 팀 경영,
그러니까 팀 분위기 만들기.
팀 분위기 만들기.
미국 팬들은 조금 다른 시선을 갖고 있는 것 같네요. 제가 봤을 예, 예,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이게 어쨌든 저쨌든 이제 투수 싸움이라고는 하지만 결국에는 이제 팀 분위기 아니겠습니까?
예. 네네네. 네.
제가 뭐 야구를 잘 모르니까 자꾸 머니볼 이제 자꾸 인용하게 되는데 그 영화에 보면 노장 선수가 있어요.
네.
그 흑인 선수인데 타자죠.
네네.
타자 선수인데 노장이에요. 그래서 그 빌리빈 단장이 가서 그런 얘기를 합니다. 내가 널 여기 왜 데려왔을까?
음.
왜냐면 걔는 이제 내가 잘하니까 데려왔겠지, 이 돈 주고.
네.
했더니 아니다. 솔직히 네 전 팀에서 우리한테 지금 월급 반 주고 우리 내는 건 반밖에 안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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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사실 네가 옛날에 너의 그런 전성기 시절을 너한테 바라는 게 아니다. 내가 너한테 원하는 건 주장 자리다. 팀을 이끌어갈 사람, 중심이 필요하다.
팀 리더가 필요하다.
그렇죠.
예.
그래서 새로 들어온 친구들, 이제 뭐 야구를 좀 힘들어하는 친구들 가서 조언도 해주고 팀 분위기를 좀 만들어줘라.
네네네.
그리고 빌리 그 단장이 원래 야구 그 선수들이랑 대화를 잘 안 해요.
맞아요.
친분을 잘 안 쌓았다고 처음에 영화에 묘사가 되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어쨌든 단장이라는 사람은 선수를 방출하거나 트레이딩하거나 이러다 보니까 인간적인 교류를 안 쌓았어요.
네. 그렇죠. 왜냐하면 그 정에 이제 뭐라고 해요? 이끌릴 수 있으니까.
그렇죠.
네.
왜냐하면 또 이제 안 좋은 소리도 해야 되는데 못 하게 될 수도 있고 하다 보니까 그랬는데 영화 후반에 가면 각 선수들과 많은 대화를 나누기 시작합니다.
네네네.
경기와 그런 경기 운영 방법 또는 선수들이 해야 될 뭐랄까요, 뭐 스탠스 등 그 팀 분위기를 만들어가요. 그 영화를 기준으로 봤을 때 저는 약간 이해가 되기도 한다. 결국엔 투수 노름이라고 이렇게 말은 하지만 팀 분위기라는 게 결국엔 사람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야구도 하나의 팀인데.
그렇죠. 게다가 팀 스포츠니까 결국 9명의 선수가 유기적으로 자기 역할을 해주면서 결국 약간 네, 이거 들어보면은 한화이글스는 더 망했네요.
그렇죠.
<laughs> 지금 감독이 바뀌면서 이 팀 분위기가 완전 어쨌든 네.
네. 그래서 선수들 간의 그런 감독이 나갔어도 그 중심에 있는 선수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중심축을 이루는 그런 노장 선수들이 있겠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베테랑 선수들.
베테랑 선수들이 이제 팀을 충분히 단합시키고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 굉장히 신기한 게 결국에는 그 스탯으로 얘기를 하지만 성과로만 얘기하지만 그 성과를 만든다는 게 스탯으로만 되지 않거든요, 이게.
네. 네.
결국에는 스포츠도 분위기고 사람의 그런 기분에 따라서 그날의 컨디션이 결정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몸의 컨디션도 결국에는 마음 따라갈 수도 있는 건데 그런 점에서 이렇게 보지 않을까.
네네네. 야구가 흔히 멘탈 스포츠라는 얘기도 많이 하거든요.
아,
그런 측면에서도 충분히 중요한 얘기긴 하지만 약간 좀 어쨌든 제 생각엔 제 생각일 수도 있긴 하지만 아마 한국 팬들은 불펜 운영을 1위라고 생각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
감독이 해줘야 될 것.
네네네.
그렇죠.
근데 유독 좀 그게 강조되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특히 한국 야구에서.
그럴 수 있죠.
네네네.
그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결국에는 감독, 이거는 뭐 팀의 중요성이 아니라 감독의 중요성을 얘기하는 거니까 감독의 중요성을 얘기할 때 여기서 또 2위를 차지한 건 결국에는 요 운영을 위해서 감독이 좀 있어줘야 되는 것인데 판단을 그때그때 내려줘야 될 수장이 그걸 잘 못했다.
네네네. 네.
그러면 타격이 크죠. 당연히.
그렇죠, 그렇죠.
낮은 순위가 아니다. 2위면.
맞습니다.
네.
예.
그래서 감독이 이제 차지하는 역할은 분명히 적지만 그럼에도 해줘야 될 부분은 있다.
그렇죠.
그게 가장 큰 거죠, 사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수장으로서 뭐 여러 가지 일이 있겠지만 그 여러 가지 일을 골고루 잘 해내는 감독이 팀을 잘 이끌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한번 가져와 본 주제고요.
네. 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감독의 그 중요 자질, 어떤 감독이 좋더라 라는 것에 대해서 혹시 의견이 있으시면 댓글로
네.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그래서 오늘 방송은 감독이 갖춰야 될 중요 자질은 무엇이 중요한가를 설문한 내용을 들고 와봤습니다.
좋은 주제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네, 좀 제가 또 감독에 대한 얘기도 KBO에서는 1위 팀 감독도 그 승률, 그러니까 이긴 경기 빼고 이긴 경기도 까일 때도 많고요.
와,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네. 네.
말 안 나오는 감독은 단 한 명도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뭐 그거야 숙명이긴 한데.
예.
근데 뭐 다음 방송도 전 감독에 대해서 또 얘기를 할 건데 다음 방송도 그때 가서 얘기를 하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예. 네.
그래서 어쨌든 오늘은 7가지 덕목 TH 아시는 분은 꼭 댓글 한번 부탁드려요.
네. 네, 이거 저도 좀 궁금하네요.
네.
네.
이게 아까 순위가 그렇게 높진 않았는데 그래도 어쨌든 TH라는 게 중요한 항목이라고 하니까 한번 아니면 나중에 궁금하면 제가 찾아서 댓글에 한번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방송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매주 목요일마다 로타님의 스포츠센터 방송도 팟빵에서 오디오 컨텐츠로 들어보실 수 있으시고요. 유튜브 쌤투타일러 채널에서 영상 컨텐츠로 만나보실 수 있으시니까 좋아요와 댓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